왠지 티켓팅만 했는데 난관이 예상되는 이 기분 뭐지?
소진 언니 옆자리, 소진 언니 옆자리. 어, 안 된다. 어, 안 된다. 이거 되는 사람. 아, 머리야.
아, 진짜 배고파.
간지럽네. 기내식 나오겠네요.
와.
진짜?
아니, 저기 매니저 진짜요?
진짜요? 잠깐 뭐라고요?
진심이야?
기내식이 없다고?
아니, 왜 근데 밥을 안 챙겨줘요? 아니, 왜, 왜, 왜 알았는데 왜 밥을 안 줘요?
알았는데 우리 알았는데 왜 알았는데 왜 밥을 안 줘요? 알았는데 밥을 안 해준 거야?
아니, 뭐 들어가서 밥을 먹어. 그러...
음식 안 나오는데 가서 드시면 되니까.
아, 네.
이따 만나요. 이따 봐요.
오키나와, 오키나와. 밥 먹으러 가야지.
안녕. 와, 진짜.
네.
우리 뭔가 인터스텔라 같다.
왜요?
정말 이, 다, 답도 없고 길도 없다. <laughs> 이따 만나요.
안녕. 오키나와에서 봐요. 하나, 둘, 셋.
One hour, fifty-five minutes
비행기 탔습니다. 엄청 기대된다.
플라잉메드 신이들이 여러분 모두의 여행이 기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お子様とご主 구명 부분 비행기가 비행기가 바다에 내렸을 경우 사용되는 아래로 닫으십시오. 노란색 You are permitted to use your electronic devices during the flight.